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오일 어, 스마트랜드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스마트랜드가 지금 가격이 지금 폭등을 했습니다. 어, 많이 떨어졌던 것도 있고, 어, 지금 호재가 큰 게 하나 떠서 어, 지금 시장 가격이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스마트랜드가 이제 이 첫 증권형 토큰이 발행을 했습니다. 이 security token offering, 이 증권형 토큰인데, 어, 이 증권형 토큰이 이제 투, 투자자들이 공개적으로 이제 매수를 할 수 있게 공개, 어, 매수를, 공개 매집을 시작을 했고, 그거를 이제 바이낸스 토큰을 이용을 해서, 어, 매수를 할 수 있게 되었다고, 어, 기-, 트윗이 떴습니다. 지금 보시면, 어, 이제 열다섯 시간 전에, 어, 우리가 약속했듯이 그 전에 이미 예고가 됐었는데, 이제 실제로 이 증권형 시큐리티 토큰을, 어, 스마트랜드에 있는 시큐리티 토큰을 비엔비 토큰으로, 어, 매수, 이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그리고 이제 이 비엔비, 이 기-, 여기에 리트윗으로, 어, 바이낸스 대표가 판타스틱이라는 리트윗을 달았습니다. 어, 이제 스마트랜드의 인지도가 아주 커질 수 있는 좋은 기회이고, 그와 함께 저희가 이제 바이낸스 거래소에 스마트랜드 토큰이 상장될 수도 있다는 기대감으로 인해서, 어, 가격이 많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올해 지금 스마트랜드가 에스티오 첫 상품이 나오고, 그 상품이 나온 이후에는 아마 거래소에 상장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래소는 지금 이제 업비트와, 업비트와 바이낸스입니다. 업비트와 바이낸스고, 그 이후로는 지금 이미 비트렉스에 상장이 됐습니다. 업비트 제휴사인 비트렉스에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, 먼저 상장을 했기 때문에, 어, 업비트에 상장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시간 문제입니다. 그리고 바이낸스는, 어, 공식적으로 뭐 상장에 대한 얘기는 없었지만, 지금과 같이, 지금 이런 기사와 같이 지금 바이낸스 토큰을 통해서 스마트랜드를 구매, 스마트랜드에서 발행된 증권형 토큰을 구매할 수 있게, 어, 지금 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, 어, 지금 뭔가 가까운 연결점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어, 어떻게 보면은 바이낸스 쪽에서는 좋죠. 바이낸스 토큰을 사야 이 증권형 토큰을 살 수 있는 거기 때문에, 어, 유에스디 달러나, 어, 이제 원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바이낸스 토큰을 산 다음에 이제 여기 스마트랜드에서 발행된 증권형 토큰에 투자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바이낸스사에서는, 어, 바이낸스사 입장에서는, 어, 좋은 겁니다. 이 비엔비 토큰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, 아, 중간 다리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바이낸스 토큰 쪽에서 입장에서는 매우 좋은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제, 어, 이런 바이낸스 거래소 상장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업비트와 바이낸스 거래소에 상장하게 되면, 어, 가격은 뭐 물론이거니와, 어, 일단 거래량이 매우 크게 증가한다는 점에 있어서 그러, 이런 고액, 뭐 고래라고 하죠. 고래라고 하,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일억 원 이상, 일억 원 이상, 어, 뭐 일억 원 이상이 이, 중, 이 고래는 아니겠지만, 어, 일억 원 이상의 이제 자금을 뭐 개인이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거래량이 적어서, 어, 유동성 리스크가 매우 큽니다. 어, 이 liquidity risk가 너무 크기 때문에 지, 그, 이런 거래소에 상장되는 것만으로도, 어, 굉장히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격뿐만 아니라 이런 유동성 리스크가 사라진다는 거, 그거 매우 좋은, 어, 좋은 이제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여기 이제 아래 기사를 보셔도 지금 이제 계속 새로운, 새로운 사람, 이제 직원들을 계속해서 채용을 하고 있고 굉장히 지금 크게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모습입니다. 어, 스마트랜드, 그래서 이제 오월 십팔일이죠. 오월 십팔일에 이 증권형 토큰이 public sale을 시작을 했다. 어, 이 노팅엄의, 영국의 노팅엄에 있는, 어, 학생 기숙사입니다. 학생 기숙사고, 학생 기숙사고 복합 건물입니다. 어, 여기에 이제 매-, 여기 이 주소로 가시면은 이, 이 주소로 가시면 증권형 토큰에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증권형 토큰에, 증권형 토큰에 투자를 하시려면, 어, 케이와이씨를 인증하셔야 됩니다. 어, Know Your Customer, 이 케이와이씨 신분 확인 인증을 하셔야 되고, 그런 다음에 이제 스마, 스텔라나 바이낸스 토큰을 통해서, 어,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스마트랜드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사업이 이제 원활하게 흘러가고 있고, 어, 그게 이제 가격에 반영될 때가 가장 이렇게 짜릿합니다. 이제 오랫동안, 어, 예상했던 대로 이런 사업들이 흘러가면서 가격이 이렇게 반응을 할 때, 어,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 스텔라 가격 대비 가격 차트인데, 스텔라 대비 가격이 지금 삼십 엑스엘엠입니다. 스텔라 서른 개를 주고 매수를 할 수 있고, 바닥이 지금 이십 엑스엘엠까지 내려갔었고 현재 삼십입니다. 지금 삼십에, 어, 매수벽이 지금 쳐져 있기 때문에 이 삼십이 쉽게 깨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하락 추세선을 일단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줬고, 드디어. 그리고 이 돌파 후에 보통 이제 분석을 하면은 이 추세선을 돌파하고 나서 이 저점을 깨지 않는 거, 그러니까 이 이십 엑스엘엠을 깨지 않고, 어, 이 쌍바닥을 만들어주면서 올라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정말 시세가 세면은 뭐 그냥 이거 횡보하면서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 게 가장 좋은 케이스입니다. 지금 상, 십육, 육도 꺾여서 올라가고 있고 이십, 십이, 십이도 이제 옆으로 누웠습니다. 어, 이제 반등에, 이제 반등의 김, 이제 신호탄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개인적으로는 스마트랜드를, 어, 제 지갑에 있는 스텔라로는 다 매수를 해서 좀 추매를 해놓은 상태고, 어, 지금 달러 가격을 보면은 달러 가격으로 이렇게 이십칠 퍼센트 상승은 큰 상승폭을 보이고 있는데, 어, 이 상승 하락 추세선, 이 하락 추세선을, 어, 돌파할 수 있는지 이 여부가, 어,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, 어, 저점을 낮추지 않고 바닥을 만들면서 반등을 해주고 있고, 그 전에는 계속해서 저점을 낮추면서 올라갔습니다. 그 저점을 낮추면서 이게 반등이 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고점, 정고점들을 넘지 못하고 이렇게 반등이 계속 나왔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다르죠. 이렇게 고점을 낮추지 않고 반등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의 힘이 좀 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이 하락 추세선을 드디어 첫 번째, 두 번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이 네 번째 시도가 나올 겁니다. 이 네 번째 시도에서 과연 돌파를 해줄 수 있을지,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 돌파 가격의 종가에서 어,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아니면 이제 만약에 돌파를 못한다면 또 이렇게 다시 삼각 수렴으로 또 계속해서 어, 가는 건데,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한 달 이내에 돌, 어, 어, 돌파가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과연, 어, 생각보다 이렇게 빨리 돌파를 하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저는 이미 물량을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, 어느 정도 물량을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돌파를 할 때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생각이고, 어, 그 전에는 일단 기존에 가지고 있는 물량만 가지고 일단은 지켜볼 생각입니다. 어, 차트는 이 하락 추세선만 계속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스마트랜드는 오늘 여기까지, 어, 분석을